이상하게 생겼다고요? 요 주택이?
예. 나비 모양을 좀 만들어서, 예, 이게 스며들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물방울이 지는 거.
왜냐 일단 평당 500이잖아요. 그죠? 15평이 아닌데.
들어가 보시죠.
오. 일단 <laughs> 그냥 오 한번 했어요. 지금 단열
네, 여기 400 넘습니다. 이게 콘크리트.
약간 좀 갤러리와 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
일단 집의 값어치를 좀 올려줬어요, 저희가.
집에 가보, 이 지역의 값어치를 올려주는 거 아니야? 그래, 이런 걸 보여주고 들어가지.
네.
큰일 날 뻔했네.
아. <laughs>
함께 가볼까?
안녕하세요. 가볼까입니다.
문래동 사거리 방면 좌회전입니다.
자, 거의 다 왔는데 여기가 서울입니다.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
서울. 서울 한복판 영등포구 도림동.
전방에 교통약자 보호구역입니다. 제한속도를 준수하십시오.
지금 문래동.
8, 제겐 5개월 사귄 여자친구였습니다.
여기에 15평짜리 작은 소형주택이 지금 있다고.
저보다 3살 어리고요. 제 기준엔 둘 다 결혼하기에 적합한 나이인 것 같습니다.
평당 500이란 겁니다.
그리고 전 여자친구와 연애를 시작하고부터 쭉
아, 여기 물론 거주하는 거라고. 서울에 산다니까 좀 이상하네요. <laughs> 기분이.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
가보겠습니다. 와, 저기 또 계시네. 자, 저 헬멧을 쓰시고.
얼마 전에 결혼 얘기 꺼내지 말라고.
잠시 후 목적지가 있습니다.
야, 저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두더지 복장은 또 하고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 예, 예. 아, 어디입니까 도대체?
여기
아, 여기 계신 분들이,
우리 저 협력업체.
에? 협력업체 분들이요?
예.
전기, 아,
예, 인테리어 사장님, 여기 이제 철근 목수 사장님 해가지고 이렇게 오신 거예요. 메인 분들만 오시세요.
메인.
예, 준비한 게 있대요. 분들이고. 일로 오시죠. 예. 뭐 준비한 게 있다 그러니까요. 누가 시키진 않았는데 준비.
지금 이사님이 다 시켰구만 보니까.
아유, 아니, 준비한 거.
하나, 둘, 셋. 노블씨앤디 종합건설 화이팅!
노블씨앤디 저 어설프죠?
아, <laughs> 이게 준비한 거예요?
예, 준비.
아, 난 또 뭐 또 다른 게 아니, 지금 좀 더 길게 하시지 그랬습니까?
아.
먹고 살라니까 지금 반강제로 지금 나온 거네요.
맞습니다.
예. 근데 이게 이상하게 생겼다고요? 요 주택이?
예, 예.
보면은 얄딱구리 할 거라고 하더니, 진짜네?
이게 원래는 단층의 평슬라브였는데,
아니, 우리 사장님들이 다 같이 만드신 거잖아요. 예. 그죠? 하나하나 다 같이 손때가 묻은.
예, 너무 이게 슬라브를 하게 되면 평슬라브보다는 모양이 안 나와가지고 우리가 고민을 많이 했어요. 근데 우리 이제 현장에 계신 전무님이 좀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위에 나비 모양을 좀 만들어서 좀 독특하게 해보자 해가지고 요렇게 시공을 이제 해드린 겁니다.
예. 이야, 되게 저한테 특이할 거라고 보시면 특이하다고 그러더니 진짜 특이하네요.
왜냐하면 이 주변에 보면은 이게 서울 도시 한복판이고 높은 이런 건물들이 있잖아요. 여기에서 잘못 지어지면은 죽을 것 같아서 모양을 좀 내가지고 이 형태를 좀 하면은 좀 살지 않을까.
와. 말 그대로 이제 영등포.
네네, 맞아요.
근데 새로 지은 요 주택을 보면은 여기는 강남인데요.
네네.
이게 근데 15평이 더 되겠는데요?
형태는 15평입니다.
그래요?
네. 이게 땅이 면적이 워낙 적다 보니까, 예.
아니, 이 건축주분은 지금 안 계시죠?
예, 안 계시죠.
되게 흡족해 하실 것 같은데? 이상하게 생겼다고요?
예, 예, 예.
요 주택이? 보면은
일단 집의 값어치를 좀 올려줬어요, 저희가.
집에 이 지역의 값어치를 올려주는 거 아니야?
예, 예, 집의 값어치를 좀 많이 올려서 나중에 혹시라도 매매를 하게 될 때 좀 득점 보시라고. 예.
야, 이게 그러니까 그럼 얘는 무슨 자재가 뭘로 된 거죠?
전에 그 홍천 영상에서 찍었던 콘크리트 패널입니다.
시멘트? 예. 콘크리트 패널로.
네.
이건 세컨 하우스가 아니고 그냥 주거용, 건축용으로 그 신고가 된 거고요.
네. 주거로 쓰고 있는 거죠. 네, 네. 네, 네. 네, 여기 이제 물방울이 이렇게 지잖아요.
네.
물방울이야. 물방울이 이렇게 스며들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물방울이 지는 거예요. 발수제가 다 포함되어 있어서 이렇게 물방울이 형성되면서 흡수를 안 하는 거죠. 콘크리트 패널 앙카를 박아서 600에 1200짜리 40kg짜리를 여기다 이제 다 걸친 거죠.
여기에, 예전에 봤던 디자인보다 지금 디자인이 훨씬 더 멋있는데요?
아, 글쎄요. 이제 공사 금액이 500 속에서 우리가 이 외벽 쪽에 좀 치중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쪽에는 좀 돈이 좀 많이 들어갔죠.
네.
외벽 쪽에.
아, 외벽 쪽에요?
예, 500에서 좀 외벽 쪽으로 돈을 조금 들였죠.
요번에. 아, 그렇구나.
디자인 쪽으로.
저번에 홍천편보다 외벽 쪽에 돈을 좀 더.
예, 예. 예.
여기 그러면 바닥도 우리가 홍천에서 했던 것처럼 똑같이 기초공사.
네. 맞습니다.
네.
기초에서 건축물까지만 저희가 이제 해드리고, 이 주변 정리는 이제 건축주분이 이제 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전에 얘기했듯이 집이라는 건 안전하고 아름다워야 되는데 좀 심미적인 거를 좀 많이 추구했습니다. 소형주택이고, 예.
심리적인가요? 어떤 심리?
그러니까 이제 소형주택이고 도시 한복판에 있다 보니까는 평범한 박공보다는 좀 모양을 만들어서 좀 독특한 딱 한 채밖에 없는 이런 스타일을 구현해 준 거죠.
이게 그러면은 이 전체 높이가 4.5
4.5 정도 됩니다.
정도?
네.
전체 그러면 여기 얼마나 길이는 이게 한 9m요?
9m 가까이 되죠. 예, 9m 가까이.
아니, 이거 보시면 있잖아요. 이거 보시면 서울에 뭐 땅 있는 분이든 아니면 서울에 좀 있는 분들이 나도 이런 식으로 세컨하우스가 아니고 해달라고. 왜냐 일단 평당 500이잖아요. 그죠?
예,
그게 가능한 건가요? 오면서도 아유, 마이너스 보는 거 아닌가, 미치는 거 아닌가. 아무리 회사 홍보도 좋지만.
올해까지만 저희가 일단 평당 500으로 해가지고 일단 지어드리는 거고, 그 다음에 종합건설사에서 이런 소형주택도 좀 짓는다는 걸 좀 보여드리고 싶어서.
아, 회사 경영상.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무슨 관인가요, 이게?
여기 이제 가스관인데요.
예, 도시가스. 예.
도시가스도 이 색깔에 맞춰서, 외벽 색깔에 맞춰가지고 요렇게 좀 디자인을 했죠.
저기 옥상이 있나요?
이게 평슬라브입니다.
아, 평수라고. 저기 물 고이고 이런 건 어떻게 해요, 그러면?
예. 그 구배를 줘서요.
예.
예, 여기 보시면 이 옹벽 속 안에 혼통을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쪽으로 다 빠지게끔 물배.
아.
요 위에서요.
야. 그래, 이런 걸 보여주고 들어가지.
네.
큰일 날 뻔했네.
<laughs> 근데 이게 이제 심미적인 걸 이제 추구하다 보니까 바깥에 홈통이 있으면 보기 싫어서 이 옹벽 속으로 집어넣어 가지고 다 뺀 겁니다.
그쵸. 그렇죠. 미관상.
저기 구배가.
대부분 밖에 뭐 동그란 거나 아니면 이제 네모나게 조그맣게 해서.
네. 그렇죠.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거기는 다용도실입니다.
아, 다용도실이요? 다용도실이고, 이쪽에 뒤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예.
뒤. 후면부에. 야, 이건 아까도 얘기했지만 15평이 아닌데. 이쪽 뒤가 창을 크게 했네요.
네.
저기가 거실인가요?
예, 여기 가운데가 거실입니다.
거실이고 여기는 주방이구나.
방.
방이에요?
네, 작은 방.
오늘은 또 다 틀리네. <laughs>
작은 방, 여기 조금 넓은 방. 조금 넓은 방.
방이 두 개예요?
네, 방이 두 개입니다.
아니, 봐. 15평이라면서? 아, 이게 위에가 없이 단층.
예, 단층이요.
아, 단층이니까.
네.
알겠습니다. 들어가서.
네, 네, 내부 한번 보시죠. 내부는 근데 되게 그냥 심플하게 했어요. 왜냐면 외관 쪽으로 돈을 많이 좀 치중하다 보니까. 예. 들어가 보시죠.
오. 일단 <laughs> 그냥 오 한번 했어요.
네.
여기가 이제 현관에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
제가 들어가서
예, 잠깐만요. 아, 디자인이 전에 거랑 많이 다르구나.
틀리죠.
예.
여기가 이제
잠깐만요. 예, 잠깐만요. 주방.
여기가 욕실. 천장에 편백에 로바 타일. 욕조까지 있고, 여기가 좀 더 큰 방, 거실, 앞쪽이 작은 방.
금방.
여기는 근데 뭡니까?
다용도실.
아까 다용도실 다, 일반. 잠깐만, 우선 여기부터 봐야 되겠네. 지금 봐도 괜찮죠?
네, 이제
예. 야, 다용도실까지. 나중에 뭐 세탁기라든가 이렇게 뭐 놓고, 그죠? 쓰시면 안 심플한데요?
이 정도면 심플한 거예요.
안 심플이 맞는 건지 심플하지 않다가 맞는 건지.
저희 입장에서는 아주 심플한 거예요.
아, 그런 거예요? 그냥 노멀하게 하신 거예요?
네, 네. 저희가 더 디자인을 하고 싶었어요. 왜냐하면 이런 천장에 있는 몰딩 부분도 좀 이렇게 자작나무라든가 모양을 더 내서 문짝도 좀 나무 색깔로 이렇게 조금 하고 싶었고, 예, 이런 다른 부분도 있긴 있는데 저희가 이제 공사 금액이 이제 500선에서 이제 하다 보니까 제한돼 있어서 이것밖에는 저희가 구현을 못 해드렸습니다.
문짝이면 방문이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외벽 쪽에다가 좀 더, 네.
네, 네, 투자를 했기 때문에. 네,
평수에 아까 말씀하신 게 이제 곱하기 500이라고 하셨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7,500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거기에 7,500에 약간의, 왜냐면 이제 바닥 같은 경우가 12평까지 기초공사 비용을 안 받고,
예, 그렇죠. 이제 세 평이 오버했기 때문에, 네, 비용을 좀 지원받았고, 또 외부의 그 콘크리트 패널 금액에 대해서 일부 이제 지원받고.
예, 약간의 추가 비용이 있었고, 그러면 일부 지원. 그럼 뭐 8,000 얼마 좀 뭐 더 될 것 같은데,
네, 그 금액 속에서 이제 우리가 부양해드렸죠.
그럼 서울 한복판에서 그 돈으로 15평을 이렇게 지을 수 있다는 거는 참 놀라운 일 아닌가요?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건축주분이 이제 아직 총각이에요. 총각이라서.
아, 여기가, 오, 이거 너무 15평에 이 정도면은 진짜 큰 거 아닌가요? 거의 24평 정도?
어떻게 욕조까지 있을까? 요즘에 욕조를 다시 하는 그런 추세인가요?
아니, 건축주분이 원하셔서 이 부분은 이제 별도로 이제
위에는 일반 편백이요.
편백으로. 네.
창이 있고, 이게 타일이에요?
네, 타일입니다. 방수 처리가 다 돼 있는 거고요.
방수 처리가 다 되는.
네.
야, 이거는 진짜 말 그대로 그냥 새 집 그냥 집 구경하는 딱 그 기분인데요.
네.
<laughs>
조금씩 조금씩 아이디어를 내서 좀 이런 창도 좀 저희가 이제 좀 답답해 보일 것 같아서 쪽창.
어? 아, 그러네요.
네.
액자형 창.
그리고 여기는 중문을 설치를 하기가 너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예, 분리를 해주려고 했었는데 이게 있으면 너무 집이 답답해 보여서.
이 평수, 이 작은 평수에는 굳이 이제 없어도 더 평수 크면은, 예, 해도 됐는데, 여기는 뭐 이 정도면 난방도 금방, 그죠?
예, 그렇죠. 터보냈죠. 예, 그렇죠. 예. 그럼요. 지금도 난방 안 때우는 상태입니다.
아, 안 해도 지금 덥네요.
아, 덥죠.
예.
예.
그만큼 단열, 참 단열 어느 정도나 됐습니까?
예, 예.
지금 단열,
여기 두 개 400 넘습니다. 이거 콘크리트 똑같아요. 외벽이 기본이 콘크리트는 200입니다.
와. <laughs> 아니, 배불뚝이 사장님 같은데요?
예. 예, 200에다가 단열재 넣고, 그 다음에 앙카가 100이고, 그 다음에 이제 외벽 콘크리트 패널이 27 정도 나오죠.
그럼 이사님, 여기는 뭐, 그럼 뭐 빈 공간인가요?
아니죠. 이게 옹벽에다가 석고보드를 친 거예요. 내부.
그쵸.
예. 아이소핑크라고.
아이스핑, 예, 예.
예, 이게 이제 외벽하고 맞닿는 부분이잖아요. 그 다음에 아이소핑크를 다 대고. 뭐 때우는 것도 아닌데도 이게 훈훈한 느낌이에요.
아, 자, 그러고 보니까 창이 아까 여기가,
예. 이게 지금 밝아서 그런데요. 이게 약간 칼라 유리를 저희가 집어넣어줬어요. 칼라 유리. 그러니까 바깥에서는 잘 안 보이게끔.
아, 블루반 안 보인다. 일단 이 창이 마음에 드는 게 15평 치고 창을 크게 했어요. 시원하게.
네.
하지만 이게 픽스 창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불은 다 킨 게 아니지만, 예, 일부만 켰지만, 약간 좀 갤러리와 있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요?
일부만 킨 거죠.
그런 디자인 한 게. 마루 바닥은
데코타일입니다.
아, 돈 좀 더 들이시지 그럽니까?
데코타일. 저희가 홍천에서 얘기했듯이 바닥은 데코타일이고 벽은 실크 벽지.
나는 근데 좀 더 돈을 추가하겠다 하면은 강마루랑, 예.
추가 비용 내시고 자재를 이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게 건축주분이 색깔을 다 고르는 거예요.
네.
네, 색깔을 다 고르고 이런 상판도 저희가 다 고르라고 해요.
네. 이게 이제 화이트 쪽이다 보니까 여기가 좀 상판이 좀 약간 회색 같은 걸로 갔으면 좀 좋았을 텐데 주인은 또 이걸 원하셔서, 이게 건축주분들이 이제 저희 말을 좀 들어주시면 조금 더 이렇게 좀 이쁘게 좀 할 수 있는데 이게 이제 본인만의 또 이게 고집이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렇죠.
음. 음. 예. 내 집이니까 내 맘대로 하겠다 할 수.
이제 할 수가 없는 거죠. 근데 저희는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그쵸. 아무래도 이제 전문가분들이 더 보시는 게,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그렇게 나쁘다는 건 아닌데 깔끔하고 좋아요.
그렇죠.
좋은데 잘못하면은 쉽게 물린다는 거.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색 대비를 좀 더 할 필요가
네네. 지금 저희가 그 홍천에 2층짜리 주택을 지금 짓고 있어요.
또 있어요. 오.
한 50평대인데 거기 건축주분은 우리 말을 너무 잘 듣고, 네, 진짜 이쁘게 지금 해서.
그래요. 야, 이거 이 건축주분이 보실 텐데 영상을.
근데 뭐 건축주분들마다 자기들마다 또 성격도 틀리고 또 원하는 게 틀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성향들이 다 다른 거예요.
네, 그렇죠.
뭐라 하든 난 내 맘에 들면 되는 거고.
그러니까 저는 약간 시공적인 면에서보다 이제 심미적인 걸 좀 많이 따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기능적인 거하고 심미적인 거를 이렇게 잘 조화롭게 하면은 집이 더 고급스럽고 이렇게 보일 수가 있어서, 예, 제가 조금 그런 쪽 신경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야, 이,
저번 홍천 현장에서 영상을 보시고 전국에서 많은 분들이 또 의뢰 또 많이 오셨고 또 격려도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더라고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생각보다는 너무 많은 전화를 받아가지고 저도 좀, 네.
어마어마했어요. 그때 인기가. 그러게요. 밖에 외벽 지금 어두워졌나? 밖에 외벽 좀 다시 한번 보고.
저희가 등이 여기밖에 없어가지고요. 여기만
여기 하나. 이쯤에 보통 요쯤에 또 하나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이 모양을 내기 위해서 이 눈썹도 안 만들었죠. 네.
야, 일단 또 안에와 밖에 또 랑은 또 약간 좀 상반된 느낌?
네, 네, 가급적이면 심플하게.
아니, 아마 보시는 분도 똑같이 느끼실 것 같은데, 일단 서울 한복판에 이렇게 15평짜리가 평당 500에 이렇게 된 걸 오늘 잘 보고 갑니다.
아, 그래요? 네.
나머지는 이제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은 홍천에 50평 건축주분이
한번 더 이쁘게 해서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협조를 잘했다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